엄마? 엄마, 아, 이거 너무 짓궂지 않나?
엄마요? 아니 근데 딱히 할 말이 없는데 엄마라고 하는데 뭐 네 엄마가 아니다 이럴 수 없고 뭐 할 말이 없는데. 마크 어머님이랑 친하죠. 그냥 누가 누가 마크 칭찬을 더 열심히 하나 뭐 이런 거 아닌가? <laughs> 고맙다 마크야.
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
해찬, 재현, 유타가 말이고요. 이쪽 팀은 도영이가 유타가 진행인데 잔이, 마크, 정우가 말이네요.
도영이 형이 깜짝 surprise 치킨 바우처를 보내주셨습니다.